부동산 투자에서 일어나는 일들. 팔억 땅으로 천억 번 재테크 황제 농부. 수익률 백이십오 배. 미국에서 시가 팔억 원짜리 땅을 천억 원에 매각한 농부가 있다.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데이터 센터를 지을 부지로 위스콘신주 마운트 프레전트의 농가 크로이저 가문이 땅 약 오십만 평을 천억에 매입했다. 이 땅의 당초 시가는 팔억 원으로 시가의 백이십오 배의 가격이다. 마이크로소프트 데이터 센터로 인해 첫 번째 단계에서는 이백여 개의 일자리가 생겨나고 완공 후에는 사백육십여 개의 일자리가 추가로 생겨난다. 땅 투자 수익률이 백이십오 배는 아니더라도 우리나라에서도 땅값이 갑자기 폭등하는 사례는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다. 일억 땅이 갑자기 십억이 되고 십억 땅이 어느 날 오십억 원 되는 일들은 심심치 않게 주변에서 확인된다. 땅값 상승 실제 사례를 살펴보면 위치별 차이는 있지만 하남 땅값이 십 년 만에 상승률이 일부 지역에선 평균 오백 퍼센트 상승이 되었다. 또한 평택 삼성 반도체가 들어선 주변 지제동 같은 경우도 평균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되었다. 용인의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가 들어서는 원삼면 소재지 역시 사백 퍼센트에서 팔백 퍼센트의 단기 상승률을 기록했다. 땅값이 갑자기 급등하는 지역엔 특별한 특징이 있다. 아직도 그러한 특별한 특징을 가진 지역이 여러 곳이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나고 나서야 알아차린다. 땅 투자를 어려워하는 사람들도 땅 투자는 기본적인 기초 지식만 습득하면 의외로 쉽다고 할 수 있다. 그런데도 어려워하는 것은 경험이 없다는 것이다. 대박나는 땅 투자 쉽게 알려주는 곳, 부동산재테크 일 번지 무료 세미나가 있습니다. 이곳에선 땅 투자에 대해 가장 상식적인 부분을 강조해준다. 땅 투자는 상식이 통하는 재테크 시장이다. 땅 투자로 부동산 투자 성공을 이루고 싶다면 부동산재테크 일 번지 세미나를 참여 신청해주세요. 세미나 문의는 공이 오육칠 칠사영영.